여기 식당에서 지금부터 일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관련 몇 분의 시간이 걸릴지 몰라도 오랜만에 돌아온 환기심. 모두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알겠어요. 이미 탑승했어요. 그런데 말이다. 관리자는 그해봤자는 대체 제약자 없이 뭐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뭐야? 왜 이래? 아니, 이거 왜 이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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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탈선한 거야? 왜 탈선이지? 못하면서도 제스처 해놓고 다시 서울역으로 가보죠. 이렇게 하면은 못하는 거야.
무슨?
그래, 관리자 없을 때 랜덤 치면은 관리자한테 뚜까 맞으니까. 저기요, 관리자님, 똑바로 안 합니까? 응? 관리자 똑바로 안 하시키.
무슨? 저기 저놈 끌어내! 당장 끌어내!